잘 지냈습니까? <laughs> 우리 옆에 있는 친구들이랑 인사해봅시다. 숙제는 해왔니? 인사해봅시다. 숙제 있었어? <laughs> 누구야? 숙제는 해왔니? 자, 또 한번 물어봅시다. 준비물은 가져왔니? 준비물은 가져왔니? 자, 예상했던 바입니다. 전혀 실망스럽지 않고, 자, 자랑스러운 우리 친구들, 준비물 준비해온 친구들 들어봅시다. 자랑스럽게 들어오세요. 와우! 박수, 박수, 박수. 자, 지금 뭔지 모르는 친구도 있어요. 뭐 왜 드는 거지? 우리 가능하면 성경책 우리 챙겨오기로 했어요. 성경책 없는 친구들은 빌려주거나 사줄 테니까 집을 샅샅이 뒤져서 성경책을 가져오거나 부모님께 사달라고 요청하라고 했습니다. 우리 말씀을 그래도 같이 펼쳐서 찾아보는 습관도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잘 가져왔으면 좋겠어요. 그 숙제 있었잖아요. 숙제 뭐였어요? 잠깐 기다려봐. 한 명은 딱 잡아서 얘기해야 돼. 왜 어디 누구 보는 거예요 앞에? 숙제 뭐였어요? 뭐 하는 거예요? 자, 눈 감고 있는 거예요? 숙제 뭐였어요?
인생 찬양 찾아오기.
오, 박수 박수. 그렇다면 숙제는 해왔나요?
안 했어요.
숙제는 알았지만 하지 않았다. 이게 더 나쁜 겁니다. 이거는. 알았지만 하지 않았다. 나 찾아왔다는 친구 손 들어봅시다. <laughs> 맞아요 이게? 다시 손 번쩍 들어오세요. 자, 손 내려오세요. 자, 박수 줍시다. <laughs> 후, 자, <laughs> 잘 알겠어요. 여러분의 참여도 여러분의 마음을 잘 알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 같이 같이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누가복음 11장 9절에서 13절 말씀이에요. 우리 성경책 가져온 친구들은 찾아봅시다. 누가복음 11장 9절에서 13절 말씀. 자, 빌려주세니까 찾아보세요. 누가복음 11장 9절에서 13절 말씀. 성경책 처음 찾아봐 누구야? 이거 맞냐 얘들아 이거? 뭘 웃어 안 가져왔으면서. <laughs> 가져왔으면 칭찬해줘야지 왜 웃어. <laughs> 다음 주 꼭 가져오세요. 알겠죠? 네, 다 찾았나요? 유년부도 이쯤 되면 찾습니다. <laughs> 자, 찾았나요? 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자, 누가복음 11장 9절 13절. 우리 중학생 친구들이 먼저 읽고 그 다음 고등학생 친구들이 읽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9절 중학생부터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고등학생 시작.
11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다 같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혹시 카톡 읽씹 당해본 적 있나요? 있어요? 아, 목사님은 뭐 삶이에요, 읽씹 당하는 거는. 목사님이 이번 주에 여러분에게 문자 보낸 거 아십니까? 내가 여러분에게 다 문자를 보냈는데 분명히 읽었으면 카톡으로 답장을 하던지 카톡이 안 되면 문자로 답장을 해라. 물론 이제 내가 문자로 보내서 확인 못한 친구 있을 거라는 생각도 해요. 그치만 나 받았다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나 문자 받았다. 못 받았을 리가 없어. 나는 다 보냈단 말이야, 여러분에게. 아직 나는 확인을 못했다. 확인 못했다. 문자로 보냈어요. 문자로. 못 받은 친구들이 있어요? 문자를? 진짜로? 그래요? 목사님 오늘 <laughs> 지난주 화요일날 중학생 친구들한테 다 문자를 보냈어요. 화요일인가 수요일날 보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 친구들한테는 금요일날 저녁에 일괄 보냈어요. 그래서 답장을 해달라. 카톡으로 먼저 얘기해달라. 왜냐하면 요즘은 번호를 등록해도 카톡이 안 뜨는 친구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먼저 좀 연락해달라 부탁을 했어요. 너무 훌륭한 친구들이 이렇게 연락을 해줬어. 너무 흐뭇했어. 근데 한 100명을 보냈으면 답장이 한 30통 온 거야. 목사 이번 주에 70명에게 읽씹을 당했습니다. 읽지도 않았을 수도 있어. 어쨌든 일상입니다. 여러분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예배 끝나고 보고 목사님에게 답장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카톡을 이제 보냈는데 답장을 안 하거나 저희 사진처럼 뭐해? 자니? 보냈는데 답이 없어. 1이 안 사라져. 마음이 어때요? 안 좋아요. 많은 경험이 있는 것 같은데. 어허. 근데 반대로 뭐해? 자니? 읽었는데 1이 사라졌어. 답이 없어. 다음 날 또 보냈어. 읽었으면 답 좀 하지. 읽었는데 답이 없어. 이건 어때요? 이거 어떻게 해요? 바로 손절이에요? 화가 나죠. 근데 여러분, 그러니까 카톡이나 뭐 DM을 보냈는데 읽었는데 답을 안 해. 아니면은 안 읽어. 계속 안 읽어. 막 인스타 DM 보냈는데 안 읽어. 근데 막 스토리 올라와. 그럼 어때요? 이것 봐라? 이렇게 되죠. 근데 만약에 기도할 때 기도를 했는데 다음 거 한번 보여주세요. 기도했는데 하나님 하나님 기도했는데 일이 안 사라져. 하나님 듣고 계세요? 일이 사라졌는데 대답이 없어. 우리가 기도할 때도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 우리가 카톡을 보냈는데 답이 없거나 카톡을 보냈는데 읽었는데 답이 없는 것처럼 우리는 분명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내 기도 들으신 것 같은데 답이 없어. 아니면 하나님 내 기도를 안 들으시는 것 같아. 그럴 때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썩 좋진 않죠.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나? 무시하는 건가? 이런 경험들이 이렇게 쌓여가면서 우리가 기도에 대한 어려움이 왜 생기나 생각해 보니까 이러한 일들이 쌓여가는 것 같아요. 우리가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 메시지를 보냈는데 답이 없거나 아니면은 분명히 들으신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한 어떤 응답이 안 오는 거예요. 분명 하나님 내 기도 들으신 것 같은데 상황이 변하지 않아. 나에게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어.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해야 되나 기도를? 내가 계속 카톡 보내야 되나? 계속 DM 보내야 되나? 이러는 거죠. 하나님께 나는 기도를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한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들어줬다라는 막 간증을 해요. 근데 왜 나는? 왜 하나님 다른 사람들 카톡에는 답장을 하고 DM에는 답장하면서 왜 나에게는 응답이 없는 거지? 그런 것에 많이 실망하고 우리가 어려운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생각했을 때 좀 기도는 어렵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을 해주실까? 언제 기도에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거지? 어떻게 하면 내 기도 메시지에 일이 사라질까? 그리고 답장이 올까? 우리는 그런 것을 고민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왜 우리는 기도하는 데 있어서 어려울까? 왜 우리 기도에는 답이 없을까? 그것을 곰곰이 생각해봤을 때 이러한 생각이 딱 하나 들었어요. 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기도를 해도 답이 없고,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니까 기도를 했을 때 계속 실망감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으셨다. 아니면 하나님 내 기도 들으셨는데 반응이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잘 하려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했을 때 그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아갈 때 일이 안 사라지는 것 또한, 일이 사라졌는데 답이 없는 것 또한 하나님의 응답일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기도라는 걸 생각했을 때에 기도 배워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까? 반대로 뭐 운동을 시작할 때 운동을 시작할 때 내가 이 운동 좀 배워봐야겠다라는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있어요? 아직까지는 여러분들이 학원 다니느라 바쁘니까, 예를 들어 나는 뭐 수학을 잘하고 싶은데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 학원을 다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잖아요. 근데 영어를 잘하고 싶어서 과외를 하거나 학원을 다녀서 나 영어를 잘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기도를 잘하기 위해서 근데 기도를 좀 배워보고 싶다, 기도 학원을 다녀보고 싶다, 기도 개인 과외를 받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보잖아요. 왜 내 기도는 안 들어주시지? 기도 너무 어렵네라는 생각은 하지만 기도를 배울 생각은 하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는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냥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주일날 예배 드린다고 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기도가 배워지는 게 아니에요. 숨 쉬듯이 그냥 태어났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는 배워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훈련해야 돼요. 연습해야 돼요. 왜냐하면 제자들 또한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라고 요청을 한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말씀 볼까요? 누가복음 오늘 읽었던 말씀의 1절 말씀이에요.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님의 제자들 또한 예수님이랑 그냥 같이 다닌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스며들듯이 그냥 기도를 배운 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도 예수님한테 말씀한 거야. 예수님, 기도 좀 가르쳐 주세요. 기도 개인 과외 좀 해주세요. 특강 좀 해주세요. 세미나 좀 해주세요. 요청한 거예요. 제자들도 그냥 제자들이어서 기도를 잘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제자들의 기도를 가르쳐 줬으니까, 그 제자들은 기도를 배웠으니까 기도를 할 줄 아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무슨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다 아는 것. 무슨 기도예요? 무슨 기도예요? 주기도라고 하는 그 기도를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단 말이에요. 그 기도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두 가지로. 그 주기도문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고자 하신 그 두 가지의 큰 것은, 첫 번째, 기도할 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어떻게 하냐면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 그것을 먼저 해라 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라는 기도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슨 기도를 해요? 너희들의 필요한 것을 위해서 기도해라. 이 두 가지를 말씀하신 거예요. 첫 번째, 하나님의 뭐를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두 번째, 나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해라 라고 말씀한 거예요. 그 주기도문이 우리에게 되게 좋은 가이드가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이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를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런 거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필요한 게 있어요. 저에게 공부할 때 필요한 지혜가 필요합니다. 아니면은 어떤 관계에서 어려움이 있어서 그런 관계 회복을 위한 지혜를 필요합니다. 아니면 나에게 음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 돈이 필요해요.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못된 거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필요에 대한 요청을 하는 것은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 어떠한 의미냐면, 하나님, 제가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가 아니라, 하나님, 그것들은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 요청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지혜를 구하고 내가 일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을 얻고 어떤 나의 필요를 채워가는 게 내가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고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데, 하나님, 그냥 하나님 또 가만히 있기 그러니까 좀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있어야지만 제가 얻을 수 있어요. 제 스스로는 그 모든 걸 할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생각해 볼 것도 한 가지가 있는데, 우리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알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즉 하나님의 성품과 뜻을 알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주기도문의 첫 번째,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그런 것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기도의 시간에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 시간에 하나님 우리한테 이렇게 다시 물어봐요. 밑에 보면은 네 가지가 있죠. 첫 번째, 하나님 우리에게 물어본 거예요. 너희는 나를 어떤 사람이라, 어떤 분이라고 생각하냐? 너희는 하나님이란 존재를 뭐라고 생각하냐라고 첫 번째로 물어보세요. 그럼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 되시고 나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분입니다라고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생각해요. 두 번째로 하나님 이렇게 물어봐요. 너가 정말 원하는 게 뭐야? 그럼 너희가 나를 그렇게 생각하는데 너희는 나에 대해서 정말 원하는 건 뭐야? 근데 이 원하는 건 뭐냐고 물어보는 질문은 진짜 그냥 나의 필요한 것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 세례받은 친구들은 아마 기억할 거예요. 우리 세례받을 때 인간은 어떤 존재로 창조되었습니까? 우리가 지음받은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세례 문답을 해요. 그때 뭐라고 해요? 우리는 사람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어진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 질문이 그거예요. 하나님이 너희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기도하는 너희들, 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너희들, 너희 뭐 하고 싶은데?
너희의 창조 목적이 뭐야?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대답하는 거죠. 하나님, 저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어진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세 번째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니? 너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지어진 그 의도대로 살기 위해서 너희에게 필요한 게 뭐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 찬양하는 게 무슨 뜻이에요? 다 목사님이 되고 다 찬양 인도자가 되라는 뜻이에요? 그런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한 명 한 명에게 분명히 하나님께서 재능을 주시고 계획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주신 달란트가 있다고. 그리고 여러분에게 주신 비전이 있다고요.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서 해야 될 일들이 있다고. 근데 그것을 하기 위해서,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건데 필요한 게 무엇인지 물어보시는 거예요. 내가 의사가 되고 싶다? 이유가 뭐야? 돈 잘 벌려고? 대한민국에서 잘 나가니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대답은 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함이에요. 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그런 재능을 주시고 나에게 그런 비전을 주셨어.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요? 나는 그 비전을 이루기 위해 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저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저에게 그 길을 갈 수 있는 의지를 주십시오. 그 확신을 주십시오. 기도하는 거예요. 그 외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요청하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어떤 사업을 해요. 그 사업을 하면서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사업을 하기 위함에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어떤 관계가 필요하고요. 때로는 어떤 자금이 필요하고요. 기도하는데 이 모든 것들은 내 성공을 위함이 아니라 이 사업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입니다. 그 이유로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물어보시는 거예요. 세 번째로. 네 번째, 어떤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가? 하나님 마지막으로 물어보십니다. 그래, 너의 고백도 잘 들었고 너가 그렇게 창조된 목적에 대한 이해도 잘하고 있음을 들었다. 그래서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들었다. 그런데 정말 너가 기도하면 이루어질 것을 믿냐? 그냥 뭐 기도하면 좀 더 좋겠지 라는 생각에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정말 아까 우리의 필요를 요청했던 것처럼 정말 나는 하나님 없으면 안 돼서 기도합니다 라고 너 정말 진심으로 기도하는 거야? 라고 하나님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게 네 번째 질문이에요. 어떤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가? 그럼 우리 이렇게 대답하겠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정말 그 기도를 듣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실 줄 믿습니다. 저는 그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라고 대답하는 것입니다.
이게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질문이에요. 그럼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꿈과 비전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일을 통해서, 어떤 직업이나 어떤 방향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을 이루실 것인가? 나는 어떻게 해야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기도해 보는 거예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친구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 상황에서 하나님은 도대체 나에게 어떻게 하시길 원하는가? 그 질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가 이런 생각을 하기 원하시는구나. 이렇게 행동하길 원하시는구나 라고 그 생각들을 우리가 깨달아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시간은요, 하나님의 무엇을 알아간다고요? 하나님의 마음. 집중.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간다고요. 기도하면서 이 네 가지 질문을 들으면서 거기에 대한 정해진 모범 답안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에 주시는 거예요. 이게 나의 마음이다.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다 라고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럼에도 기도하기가 어려우면 어떻게 해요? 물론 우리가 이런 이론적인 걸 다 알아도 기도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이 네 가지 배웠잖아. 하나님 이런 생각 가지고 있다. 알려줬어요. 여러분 당장 기도 잘할 수 있어요? 기도 잘할 수 있어요? 어렵잖아. 이 기도가 어려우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기 어려우면 그 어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지 못하겠다면 우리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 전에 하는 그 찬양처럼 그 찬양을 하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찬양에 대해서 말씀 나누면서도 이 이야기를 했어요. 찬양은 말씀을 기억하게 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찬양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도 알게 해준다고 했어요. 한번 지난주 찬양 가사를 한번 볼까요? 이 찬양 가사를 보면, 읽어보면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사랑의 주. 여러분, 이 찬양을 보면서 내가 기도를 하고 싶은데 그동안 살아온 삶이 성경도 안 읽고 예배도 잘 안 드렸어. 기도할 때 집중도 안 했어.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뭐 기도에 대한 어떤 레퍼런스도 없어요. 그냥 뭐 참고 자료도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찬양을 찾아보는 거예요. 찬양 가사에 모범적인 기도가 나와 있어요. 찬양 기도라고 했잖아요. 이 찬양 가사를 읽어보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이 나에게 무엇을 해주셨고 그래서 나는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는지 찬양 가사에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기가 너무 어려우면 기도하기 전에 먼저 찬양의 가사를 찾아보세요. 찬양을 찾아보세요. 그 찬양은 우리에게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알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이 있어요. 기도하고 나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음이 있어요. 직접적인 카톡 답장처럼 띡 하고 오진 않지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시는 그 기도의 응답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응답을 받아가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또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제일 궁금한 거, 목사님도 제일 궁금한 게 하나 있었어요. 여러분들 나이 때. 다 알겠는데 왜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을 안 하시는가? 왜 내 기도에만? 도대체 무슨 이유로? 내가 아직 부족한가? 기도의 시간이 모자랐나? 간절함이 없었나? 믿음이 약했나? 좀 더 교회를 열심히 다녀야 되나? 헌금을 더 해야 되나? 그런 이유인가? 고민을 했어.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응답을 안 해주시지? 거기에 대한 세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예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되는데 나의 유익을 위해서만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잖아요. 제자들이 그 일을 이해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예수님, 우리와 같이 있어서 저 이스라엘 성으로 들어가서 로마의 그 군대들을 물리치고 다시 한번 우리 이스라엘 영광을 돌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얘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게 하셨어요. 제자들은 처음에 이해 못했어요. 왜냐하면 제자들의 뜻과 하나님의 뜻은 달랐으니까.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벌받으시고 용서해 주시기 위함이라는 그 큰 뜻을 우리는 몰랐으니까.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 내 중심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은 아닌지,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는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신 것은 아닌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차리지 못했으니까. 왜 알아차리지 못했어요? 나의 죄 때문에, 나의 거룩하지 못한 생활 때문에. 나는 나만 생각하는 거야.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은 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두 번째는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보는 관점과 하나님이 보는 관점은 다를 수 있어요. 하나님은 더 큰 계획이 있을 수 있어요. 시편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아까 했던 찬양과도 같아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으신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아멘. 우리 중학생들이 하는 생각이랑 고등학생들이 하는 생각이 같아요, 달라요? 중학생, 미안해요. 모자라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성장하면서 우리가 보는 시야가 달라져요. 고등학생 친구들이 생각하는 거랑 성인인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거랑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왜 달라요? 우리의 시야가 점점 달라지는 거예요. 점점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는 생각과 계획과 시야랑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시야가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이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것은 우리에게는 때론 번거로울 수도 있고 힘들 수도 있어. 그렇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다고 하나님께서는 바라보시기 때문에, 더 길게 보시고 더 넓게 보셨기 때문에 그런 응답을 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내 이러한 생각과 기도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길을 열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비전을 제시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돼요. 아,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구나. 다른 계획이 있구나. 나보다 더 넓고 더 멀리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구나에 대해서 우리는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성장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필요해요. 기도는 우리에게 끈기를 필요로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적합한 때에 필요할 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당장 내 앞에 뭐 초콜릿을 달라고 기도해서 내 손에 이렇게 초콜릿이 주어지면은 그거 먹고 나면은 또 다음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잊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어린아이들 보면은 막 뭐 달라고 떼쓰잖아요. 그때마다 그 애들한테 주면 어떻게 돼요? 금쪽이가 돼요? 금쪽이가 돼요. 계속 그냥 너무 쉽게 쉽게 <laughs> 줘버리면은 감사한지도 모르고 그냥 뭐 버튼 누르면 나오는 것처럼 요청하게 돼요. 여러분, 금쪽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금쪽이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인내의 시간을, 신앙과 믿음의 성장의 시간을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목표하시는 바가 딱 하나 있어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더 약하게 만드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약해져야 하나님을 의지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 안 해도 와 그냥 대충 설렁설렁 공부해도 막 점수가 잘 나와요.
그럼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 인생이 너무 편해. 아무것도 안 해도 나에게 막 다 주어져 있어. 아무 노력도 안 해도 돼. 그러면 내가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의 삶은 그렇지 않아. 하나님께서 우리가 약해졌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믿음을 가지고 그 경험을 통해서 평생토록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이 없을 때 때로는 실망하고 낙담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것을 계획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아까 읽었던 말씀처럼 아버지가 아들에게 나쁜 것을 주지 않잖아요. 먹을 걸 달라 그랬는데 막 뱀을 손에 쥐어주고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는요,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늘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지, 여러분 인생에 좋은 길로 인도하시려고 하시지 나쁜 길로 낭떠러지로 밀어버리는 분이 아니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더욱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친밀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말했던 것처럼 기도에는 배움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의 필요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왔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준비시키기 위함이에요. 하나님께 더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이번 주에도 한 가지 숙제를 좀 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이 아까 봤던 것처럼 5가지의 문장을 써보는 거예요. 짧아도 좋아요. 내가 기도를 써보는 거예요. 메모장에, 핸드폰 메모장에 손으로 써보세요. 5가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의 고백을 써보세요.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써보세요. 뭐가 필요한지 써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이 그 하나님에게 그 신뢰의 고백을 써보세요. 그것이 기도고, 그렇게 해야 여러분의 기도가 기도의 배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더 깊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한 주간 우리 하나님의 신실함을 기억하고 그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갈 수 있는 우리 푸른틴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함께 찬양하면서 나아갑시다.